네, 안녕하십니까. 용서 목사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2장 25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조금 길지만 베드로의 설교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말하기를 나는 늘 내 앞에 계신 주님을 보았다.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 마음은 기쁘고 내 혀는 즐거워하였다. 내 육체도 소망 속에 살 것이다. 주님께서 내 영혼을 지옥에 버리지 않으시며 주님의 거룩한 분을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의 앞에서 나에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동포 여러분, 나는 조상 다윗에 대하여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는 죽어서 묻혔고 그 무덤이 이날까지 우리 가운데 남아 있습니다. 그는 예언자이므로 그의 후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그의 왕좌에 앉히시겠다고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미리 내다보고 말하기를 그리스도는 지옥에 버려지지 않았고 그의 육체는 썩지 않았다고 하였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높이 올리셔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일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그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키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모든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로 읽혀져야 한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예수를 죽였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 역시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질문이 아니라 로마 군병들이나 빌라도에게 해당되는 질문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해당되는 질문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런 인식 속에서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하면 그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결국은 다 나의 죄인됨을 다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나의 죄인됨이 고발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음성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제자들을 대표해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설교의 내용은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베드로는 첫 마디부터 너희가 예수를 죽였으며 너희가 예수를 버렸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게 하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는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를 죽인 것은 바로 너다 라고 하는 사실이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셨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내용, 한마디로 복음의 핵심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마자 베드로뿐만 아니라 그곳에 성령을 받은 모든 제자들 마음속에 동일하게 주신 예언이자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이 모든 믿지 않는 자들, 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던 유대인들에게 가장 먼저 선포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베드로는 다시금 구약 성경을 펼쳐서 다윗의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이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시편 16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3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일의 증인입니다. 다윗은 이미 구약 시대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성자 예수님을 봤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또다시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이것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합니다. 시편 110편 말씀을 또 한 번 인용합니다. 자, 오늘 본문 34절 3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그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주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이고 내 주님께는 성자 예수님을 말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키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넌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라는 것을 지금 구약 시대를 살고 있는 다윗에게 이것을 보여주시고 다윗이 그것을 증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 설교의 결론으로 쐐기를 박으면서 36절에서 또 한 번 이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정말 확실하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여러분이 죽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를 살리셨습니다.
여러분이 죄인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를 죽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수를 사망 권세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라고 복음의 핵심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복음의 설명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절대 쉽지 않습니다. 복음의 가장 첫 번째 선언은 너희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라고 하는 우리 인간의 어떤 실체를 폭로하고 있는 것이 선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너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뒤에 너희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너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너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첫 열매로 살리신 것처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를 너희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너희도 그 죄의 몸으로 죽게 내버려 두지 않고 너희를 다시 살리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이것이 구원에 대한 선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선언하신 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왜? 예수가 먼저 살았기 때문에, 내가 구원자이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너희가 나를 믿기만 한다면 너희도 살 것이다. 나처럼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고 육신의 삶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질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우리를 믿음의 영역으로 초대하고 계시죠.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절대로 믿어지지가 않고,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며 어떻게 부활이 존재하며 그리고 왜 내가 죄인인지 나는 잘 모르겠어 라고 하는 내 자기 연민과 자기 착각 속에 빠져서 그 죄가 던져주고 있는 그 열매에 갇혀서 죄의 종살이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단도직입적으로 복음을 선언하시면서 질문을 던지시는 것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던지시는 주님의 질문인 것입니다. 이 질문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듣게 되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죄인이라는 것을 먼저 인정해라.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나를 믿기만 한다면 너희를 살리겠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라 라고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예전에 저한테 대놓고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유 목사, 교회를 빨리 성장시키려면 성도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부담을 주는 설교하면 안 돼. 그러면 성도들이 싫어해, 불편해해. 그러면 성도들이 교회 나오는 거 싫어해. 그러니까 강단에서 자꾸 죄인이라는 말, 회개하라는 말 너무 쉽게 던지지 마. 가려서 해. 이렇게 저한테 대놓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 말씀대로라면 설교자가 강단에서 매주일 선포해야 될 설교는 제한도 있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대로 선언하지 않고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 축복과 위로와 번영에 대해서만 언급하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만 불러주라는 것입니다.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너도 꽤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세상 심리학에서 던져주는 자존감을 높여주는 설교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들 것이고, 교회가 빨리 성장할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복음이라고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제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사도행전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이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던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자마자 그 베드로와 제자들을 바꿔놓으시면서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증언하시는 내용을 우리는 지금 살펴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내용 속에 어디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말이 있으며 이 세상에서 위로나 던져주는 그런 어떤 번영을 얘기하는 내용들이 하나라도 담겨 있는 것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은 대놓고 우리한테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네가 예수를 죽였다. 네가 죄인이다. 그러므로 네가 하나님 앞에 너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나와서 회개해라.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시선을 마주하게 될 것이고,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신 것처럼 너도 그 죽음에서 너를 살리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베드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설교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범한 복음을 듣고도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사람들의 마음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찔림을 받았다라는 것은 회개를 촉구받았다는 것이고, 그들이 비로소 진정한 회개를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 숫자가 무려 3,000명이나 되었다라고 사도행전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3,000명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한데 그것은 오늘날은 도저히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3,000명이나 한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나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지는 일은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의 인간적 시선으로 보면 3,000명을 구원하는 일이나 한 명을 구원하는 일이나 인간의 노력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게 가능합니다. 한 명을 구원하는 일도 3,000명을 구원하는 일도 3만 명을 구원하는 일도 그 안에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구장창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복음 안에서 성령 하나님이 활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한 영혼, 절대 인간적 노력으로는 절대 구원할 수 없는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영혼을 하나님께서 구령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한번 이 베드로의 설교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 마음속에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의 찔림이 있고 어찌할꼬라고 하는 심정으로 회개하게 됩니까? 베드로의 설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죽였고 하나님이 다시 예수님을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음을 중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설교에 의해서 3,000명이나 마음의 찔림을 받고 회개하는 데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데도 아무런 마음의 찔림이 없는 것입니까? 그저 성경책의 한 부분을 대하고 있는 것일 뿐 마음의 찔림도 없고 회개도 없고 그 회개에 대한 고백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라는 것은 가장 먼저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너희가 예수를 죽였어라는 그 내용들이 다 나의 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이야기라고 하는 사실이 믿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일을 자신들이 스스로 행한 것으로 인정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모든 말씀들이 자신들과 상관이 있는 얘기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들어오면 성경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나의 죄인됨을, 나의 실체를 고발하고 있는 나의 이야기라고 하는 사실이 믿어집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모두 나를 위한 이야기로 들려집니다.
그 마음을 갖게 된 자가 예수님과 함께 그 갈보리 언덕 위에 올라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사는 것을 경험하는 자입니다. 그럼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자리 잡을 때 앞으로 나의 남은 인생 또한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살아가게 되겠습니까? 죄와 어둠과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살리신 주님의 이름과 그 능력을 온전히 찬양하며 살지 않겠습니까? 하루하루 그 은혜를 되새김질하면서 그 은혜에 푹 빠져서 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누군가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은혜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인생의 시간이 모래시계처럼 줄어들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제한된 시간이 주어진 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믿느냐라고 하는 이 중요한 질문에 응답하기 위해서 주어진 시간일 뿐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